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에델 이 스킬은 받는 피해 30% 증가가 있네? 궁극기는 50% 증가가 있네? 제로 필살기도 받는 피해 30% 증가가 있네? 아신은 받는 물리피해 30% 증가가 있네? 리르 패시브가 받는 피해 20% 증가네? 와, 그러면 이게 다 중첩되면 순간적으로 얼마나 세지는 거야? 오늘부터 에즈아리 조합 간다! 만약 이게 다 중첩이 됐다면 이미 차원 괴수는 멸종했을 겁니다. 파티를 짤 때는 시너지도 참 중요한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당연하고 그체를 조금 했다는 사람들도 헷갈리는 부분이 많습니다. 저도 그러니까요. 오늘은 스킬 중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크게 버프와 디버프로 나눠봅시다. 여기서 버프는 주는 데미지, 주는 물리 데미지, 주는 마법 데미지, 기본 공격 데미지, 스킬 공격 데미지 등이 있습니다. 디버프는 여기서 말만 뒤집으면 됩니다. 받는 모든 데미지, 받는 물리 데미지, 받는 마법 데미지 등. 그체는 여기에서 한 번 더 나눠집니다.
뭐요?
주는 데미지와 기본 공격, 스킬 공격 데미지로요. 주는 데미지에는 물리와 마법 데미지가 포함됩니다. 이렇게 1차적으로 나눠진 스킬 중에서 높은 수치만 적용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주는 공격 버프 30%와 주는 물리공격 버프 35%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물리공격 캐릭터들은 더 높은 수치인 물리공격 35%를 받습니다. 하지만 마법 공격 캐릭터들은 마법 피해가 포함된 주는 공격 30%를 받습니다. 사실상 헷갈리게 되는 원인 90%가 여기서 나옵니다. 아니, 왜 다르게 써놨지? 주는 물리 데미지니까 얘는 또 중첩이 다른가? 가장 높은 수치만 적용된다는 설명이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에요. 기본 공격, 스킬 공격 데미지는 아름의 이 스킬 등을 보면 아시겠지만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모든 데미지와 중첩이 가능해요. 주는 피해 30%와 주는 스킬 피해 30%는 다른 버프란 뜻이죠. 이제 감이 좀 잡히셨을 겁니다.
아니요.
같은 버프 종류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치만 적용이 되는구나. 그러면 메이저한 조합인 그엘제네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랑디엘의 주는 스킬 피해 증가 30%와 받는 치유량 20%, 주는 마법 피해 증가 30%와 치명타 피해 증가 20%, 엘리시스의 주는 피해량 증가와 공격속도 36%, 제로의 공격속도 40% 증가와 스킬 피해 증가 30%, 넬리아의 치명타 확률 증가 25%. 하나하나 따져보죠. 스킬 피해 증가는 그랑디엘과 제로가 가지고 있습니다.
둘의 수치가 동일하니 30%가 적용됩니다. 받는 치유량 20%가 적용되고 주는 피해량은 엘리시스와 그랑디엘이 겹칩니다. 엘리시스는 36%이고 그랑디엘은 30%이니 계산을 해보죠. 볼 것도 없이 엘리시스 승리일까요? 엘리시스는 버프에 스택이 있습니다. 버프를 모두 쌓았을 때 36%가 되니 처음에는 그랑디엘의 30% 수치가 더 높겠죠? 단 마법 피해 한정이니 엘리시스 버프가 쌓이기 전까진 그랑디엘과 넬리아가 주는 마법 피해 30% 증가를 받습니다. 이후 버프가 쌓이면 엘리시스의 36% 버프를 받게 됩니다. 공격 속도는 기본적으로 제로의 40% 증가를 받지만 엘리시스의 패시브가 발동 중에는 100% 증가에 묻힙니다. 마지막으로 넬리아의 치명타 확률 증가는 겹치는 부분이 없으니 잘 적용되겠죠?
없어요.
파티를 구성할 때는 이렇듯 중요한 버프가 서로 겹치지 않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엄청났어요.
디버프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 받는 피해 증가 50%, 받는 스킬 피해 증가 30%처럼 겹치지 않는다면 모두 중첩됩니다. 초보분들이 가장 안타까울 때가 있는데 바로 사기 스킬인 줄 알고 끝없는 성장을 올렸을 때입니다. 아니 이거 진짜 보기에는 좋아 보이는데 언제 파티 스킬 10번 써서 10stack 쌓고 언제 만렙까지 올리고 반필수 버퍼인 엘리시스가 파티에 있으면 그냥 없는 스킬이라고 보셔야 돼요. 심지어 이로운 효과 해제에 지워집니다. 부디 이 영상을 보신다면 최소한 초보 단계에선 찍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대사 촉진 같은 게 훨씬 범용성 좋고 액티브 다 찍으면 패시브가 나아요. 고인물들이야 훈련소 다 찍으면 올릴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이렇게 버프 계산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소환수 버프 적용이나 상태 이상의 상관관계 등 설명할 것이 아직도 많으니 이 부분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